오늘 요한복음 5장 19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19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같이 그러나 그의 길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하시는 말씀인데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증거하시는 말씀이죠. 왜 유대인들이 믿질 않았잖아요. 유대인들이 이제 앞에 보면 예수님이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것에 대해서 안식일 날 고쳐줬다고 막 비방하고 논쟁거리를 삼았어요. 믿어야 되는데 믿기보다 자꾸 논쟁거리를 삼는 것이 문제죠. 예수님의 말씀은 믿어야죠, 예수님은. 그런데 자꾸 자기 기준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그들을 향해서 자신이 누구신지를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요한복음의 전체적인 목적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강조해요. 물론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또 구세주시고 여러 가지 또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많이 있지만 이제 요한복음에서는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 하나님과 본체가 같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 하나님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시다. 이것을 강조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믿는 자는 아버지를 믿는 것이다. 하나님을 믿어야 구원받고 영생 얻는다는 것은 다 알아요, 유대인들이. 근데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나님을 바로 믿을 수 있느냐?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바로 알고 믿어야 하나님을 바로 믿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과 아버지는 하나죠. 그렇죠? 네. 아들과 아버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친히 증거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보내시기로 약속하신 구세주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이 친히 증거하신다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32절에도 나를 위하여 증언을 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하나님께서 친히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요 저를 믿으라 그러면 영생을 얻으리라. 하늘로부터 친히 말씀하셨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성경이 증언하고 있어요. 39절에 보면 여기 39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모세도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했다고 그랬어요. 모세를 따르는 이제 유대인들이 모세의 말을 들으려면 모세가 증언하는 예수님의 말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 어떤 선지자보다 큰 자라고 말씀합니다. 네, 모세보다도 큰 자고 세례 요한보다도 큰 자고. 자, 그런데 자, 이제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자, 그러면 어떤 면에서 하나인가? 어떤 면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하는 것을 여기 이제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첫 번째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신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일을 하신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계속해서 말씀하신 것은 나는 내 자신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일을 하는 자다. 아버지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여기도 말씀하죠. 19절, 그 끝부분에 보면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누구의 일을 하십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고 그랬어요. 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하심으로 아버지와 하나가 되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주님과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사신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주님과 하나 되는 삶을 살려면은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 주님의 일을 해야 돼. 주님의 일.
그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보이시고 하라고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하시는 아버지의 일이 무엇입니까? 네, 그것이 크게 두 가지 일이에요. 첫째로는 살리는 일이에요. 살리는 일. 여기 그래서 21절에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여기 자기가 원하는 자들은 믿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들. 여러분, 예수님은 살리시는 분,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영생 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일을 하시고 살리는 일을 하세요. 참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만 오는 거예요. 구원은 오직 하나님만 구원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바로 구원하시는 그 생명의 일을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권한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할 때만 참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리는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게 아버지의 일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살리는 일을 잘해야 돼요. 믿습니까? 네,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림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러므로 우리도 이 생명의 복음, 살리는 복음을 전하고 또 주위에 살리는 일을 해야지 죽이는 일을 해서는 안 돼요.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생명의 전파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이제 아버지의 일이 뭐냐면 심판하는 일이에요. 심판은 하나님만 할 수 있어요. 물론 뭐 세상에서도 뭐 범죄하고 악한 일을 한 사람은 세상 법정에 세워서 재판도 하고 그러지만 참된 천국이냐 지옥이냐 이것을 심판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이 뭐 천국과 지옥을 어떻게 나눌 수 있겠습니까? 또 사람은 아무리 판단해도 법에 따라서만 판단하지만 다 인간은 다 죄인이에요. 그 죄인이 어떻게 죄인을 온전히 판단할 수 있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돌로 쳐라. 아무도 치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왜? 스스로 다 죄인이라는 양심의 가책이 있기 때문에. 오직 죄 없으신 하나님만이 심판의 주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심판의 권한을 아들에게 주셨다고 그랬어요. 여기 22절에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나는 나의 일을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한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는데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은 무엇이라고요? 첫째로는 살리는 일, 두 번째로는 심판하는 일. 이 일을 하시는 권한을 받으셨어요. 그래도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되며 살기 위해서는 우리도 살리는 일을 해야 된다. 또 심판하는 일을 해야 돼요. 아, 목사님 심판하지 말라면서 인간 심판 못한다면서 왜 심판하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네. 말로 심판하고 행동으로 심판하고 누구를 정죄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이 심판의 기준이 돼야 돼. 심판의 기준이. 네, 그래서 참되게 진리 가운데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행하지 않는 자들에게 부끄러움이 돼야 돼. 부끄러움을 주는 그러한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 세상보다 수준이 높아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보다 수준이 나아가지고 요즘에는요, 세상이 교회를 심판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뭐 일부 이제 또 이렇게 잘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렇게 심판받고 욕을 먹고 그러긴 하지만 거꾸로요, 교회가 세상을 심판하고 그래서 세상이 이런 문제를 갖고 교회의 기준으로다가 판단해 주십시오. 이렇게 교회가 한 단계 위에서 이렇게 높은 수준으로 참과 진리 가운데 이렇게 행해야 되는데 거꾸로 이게 수준이 더 떨어져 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판단하고 말입니다. 또 교회 문제 같은 거 있으면 그 교회 안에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자정 능력이 부족해 가지고 그 문제 가지고 세상 법정에다 해결해 달라고 갖고 가요. 뭡니까? 세상을 심판하기는커녕 세상의 심판을 받겠다는 거예요. 왜? 수준이 낮으니까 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을 심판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권한을 주셔서 심판의 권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선지자, 그 어떤 세상의 위대한 사람보다도 더 높으신, 흠이 없고 죄가 없으신 거룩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심판의 권한 주신 거예요. 그 교회가 세상의 심판이 되어야 된다는 것은 빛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빛이. 그래야만 참으로 심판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빛되지 못하는데 어떻게 심판할 수 있겠습니까? 네, 우리가 이런 면에서 하나님의 일을, 주님의 일을 하는 그러한 거룩한 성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것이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 되는 첫 번째 증거고요. 이제 크게 두 번째로, 첫 번째가 뭐예요? 나의 일을 하지 않고 아버지의 일을 하신다. 아버지의 일은 무엇이냐? 작은 첫 번째로 살리는 일, 작은 두 번째로는 심판의 기준이 되어 심판하시는 일이에요. 크게 두 번째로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라는 증거가 무엇이냐면은 아버지의 생명을 아들에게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들 속에 생명이 있다. 26절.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는 생명 자체이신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 안에는요 참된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참 생명을 누리려면 하나님 믿어야 돼. 근데 이 하나님의 생명을 누구에게 주셨어요? 자기 아들에게 주셨어요. 네, 그래서 예수님 안에 참 생명이 있어요.
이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빛이 이 세상 가운데 비쳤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오심을 빛이 비쳤다고 하시면서 그 빛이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참 생명이에요. 그래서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명으로 하나가 되셨어요. 그래서 아들 속에는 생명이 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되어 산다는 것은 주님의 생명을 우리 가운데 받아 누리는 일입니다. 아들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님께서 아버지께로 받은 영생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영생을 받았으니 우리는 누굽니까? 영생 받은 자예요. 할렐루야. 구원받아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믿었으니까 절대로 지옥 가지 않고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영생을 누리는 자들이. 그러니까 이 영생을 우리 속에 간직하고 영생을 누리며 살아야 돼. 사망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절망과 죄 가운데 방황하지 말고 빛 가운데 참된 생명 되신 주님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복된 생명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겠다 죽겠다 그러지 말고 뭐라 그러라고요? 주께 있다. 생명이 주께 있다. 소망이 주께 있다. 할렐루야. 구원이 주께 있다. 아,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예수님께 속해서 너는 내 것이라 그러는데 왜 자꾸 죽겠다 죽겠다 그래요? 주께 있다. 주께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야 주님과 하나 돼서 살아가는 길이에요. 아들이 아버지와 생명 안에서 하나 되신 것처럼. 그 다음에 세 번째 끝으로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라고 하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냐면 30절의 말씀, 30절. 30절 말씀 봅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기 30절이 아니라 네, 아버지께서 나는 나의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신다고 그랬어요. 아버지의 뜻대로. 예, 아, 그래요. 30절. 예, 30절 제대로 말씀했는데 제가 잠깐 순간적으로. 예, 여기 보니까 30절 보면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한다. 네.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라고 하는 것은 내 뜻대로 하지 않고 아버지의 뜻대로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힘쓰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 되심을 스스로 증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렇게 힘쓰며 살아갈 때 온전히 주님과 하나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뭐 주장한다고 해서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이면은요, 뜻대로 하는 거예요. 그 뜻대로. 우리 주님은 아버지의 뜻대로 하셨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인정해 주신 거예요. 믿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주님의 뜻대로 온전히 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이는 참 내 자녀요 내 제자다 이렇게 증거해 주시는 그러한 복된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이 친히 증거하세요. 이는 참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여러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 참 이 사람은 정말 참 내 제자고 참으로 나 믿는 사람이고 진짜 신자다, 이렇게 증거하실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내가 참이다 이렇게 증거해가지고는 권위가 없어요. 예수님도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진짜 구세주다, 내가 그리스도다 스스로 증거하지 않으신다고 그랬어요. 이단들은 스스로 자기가 말입니다. 내가 구주라고, 내가 무슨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았다 그리고 내가 무슨 참 감람나무고 자기 스스로 주장해. 자기 스스로. 세상에 그렇게 자기 스스로 주장하는 사람들 많은데 자기 스스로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은 대개가 다 가짜예요. 누가 증거해 줘야 진짜입니까? 성경이 증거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친히 증거해 주셔야 돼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 친히 증거해 주시는 참된 하나님의 아들 구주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권위가 있는 거예요. 진짜 구주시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스스로 뭐 나는 진짜 믿는 사람이다. 내가 스스로 진짜 나는 아마 그렇게 물론 자부심을 가지고 나는 진짜 신자야. 스스로도 부끄럼 없이 나는 진짜 잘 믿는 사람이야. 그렇게 뭐 말할 수 있다면 그것도 다행이죠. 그러나 진짜 잘 믿는 사람은 무엇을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주님이 친히 증거해 주셔야 돼요. 주님이 인정해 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주님이 야, 진짜 너는 진짜 신자다. 너 같은 사람 없다. 이렇게 인정해 주실 때가 진짜예요. 할렐루야. 그러한 복된 믿음의 자리에 우리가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40절에 보면요, 그렇게 쭉 자신에 대해서 증거하신 다음에 유대인들 책망하는 말씀 나와요.
이제 유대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그랬죠. 네, 이 책망하는 말씀도 우리가 한번 잘 읽어보면서 우리 자신에게 경계를 삼아야 돼. 우리는 그런 사람 되지 말도록. 주님이 진짜 나를 믿는 자다 이렇게 증거해 주시는 자가 되자고 그랬는데, 그러려면은 여기 유대인들처럼 책망받지 말아야죠. 그래서 40절에 보니까 그러나 그랬어요. 그러나. 문제는 주님이 그러나 그러면 문제예요. 야, 너는 참 잘 믿는 것 같이 보인다. 그러나 이렇다. 그러면 이거 문제죠. 여기 유대인들은 보면 어떻게 해야 됐어요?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주님께 가까이 가기를 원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믿고 주님께 나온 자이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늘 주님께 주님 주시는 영생, 물론 우리가 참된 영생을 얻었지만 또 날마다 주님의 생명수를 공급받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가까이 나가기를 늘 원하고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늘 가까이 나가고 사모해야 돼. 사모해. 그럴 때 주님이 주시는 영생수가 더 풍성히 우리 가운데 흘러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41절에 보면 영광에 대한 말씀하셨어요. 44절에 유대인들은요, 사람에게서 영광을 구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구하지 않아요. 오직 누구의 영광만을 나타내고 누구가 주시는 영광만 구해요? 하늘 영광. 네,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고 아버지의 일을 하고 아버지의 뜻을 행함으로 아버지의 영광만 드러내고 사람의 영광 구하지 않는다. 근데 유대인 바리새인들은요, 사람의 영광을 구하고 사람에게 대접받기를 원하고, 그래서 주님이 책망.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서 오직 주님의 영광만 나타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영광 구하지 말고 하늘 영광을 구해야 돼요. 이 세상에서 영광 받은 사람은 하늘 아래 상관없다고 그랬어요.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38절에 보니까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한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그 속에 거하지 않아요. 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질 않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또 그 말씀이 우리 속에 거하는 그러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야 돼. 그것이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또 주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너희가 내 제자가 되고 열매가 많이 맺혀진다고 그랬어요. 정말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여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로 증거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유대인들과 같이 되지 말고 오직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 되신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되어서 주님과 하나가 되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늘 주님을 우리 마음과 삶 가운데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 주시는 기쁜 일을 잘 감당하면서 또 주님 주시는 생명을 받아 누리는 그런 복된 삶, 복된 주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달려나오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고 주님께 기도하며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꼭 붙들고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과 하나 되는 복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일보다 주님의 일을 하기를 기뻐하고 또 주님의 일을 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늘의 상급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충성하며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이 되고 주님의 생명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서 주의 생명 가운데 걸어가고 또 이 생명을 누리며 증거하는 살리는 성도, 복된 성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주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늘 이러한 마음으로 겸손히 주님 모시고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믿지 않는 자 유대인들과 같이 되지 말고 우리는 정말로 믿는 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과 늘 교제하는 그런 축복의 삶 오늘도 내일도 살아가도록 주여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우리가 사모하고 있습니다. 주여, 6.25 또 기념주일을 이제 맞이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다시는 이 한반도에 6.25와 같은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께서 불말과 불병거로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백성들을 보시고 의인들을 보시고 주님께서 그 성읍을 지켜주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주여, 저희가 열심으로 무릎 꿇고 주여, 이 나라 이 성읍에 무너지는 데를 막아서서 주님께 중보하며 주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살아서 주님 이 땅을 고쳐주시고 다시 보호하시고 구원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는 역사 넘치게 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중보를 받아 주시옵시며 또 아버지, 우리가 병든 자들 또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께서 다 흠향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도 하나님 아시오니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게 하시고 주님을 사모하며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축복의 삶, 축복의 하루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